네, 먼저 홍의진 대표님의 오늘 자, 오늘장 간판주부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자, 오늘 시장을 좀 주도하는 업종 중에 하나가 이제 조선업입니다. 뭐 사실상 현대중공업, 한국조선해양, 그러니까 지금 현대중공업 이제 그룹주와 그다음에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수주공시가 좀 나왔죠.
네.
그래서 어, 흐름이 굉장히 좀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장중에는 한 십일 퍼센트까지 이제 급등하는 이제 이런 모습들이 좀 발생을 했는데 상승폭이 좀 줄어들면서 매물 부담 상당히 좀 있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이제 조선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 증시에, 아, 그 전 세계 수주 물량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운 어떤 독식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엘엔지선이죠. 그래서 엘엔지선과 컨테이너선, 이제 요 부분들 두 가지가 좀 핵심적인데, 특히나 이제 삼성중공업은 오늘 이제 오천이백구십억 규모 컨테이너선 네 주, 아, 네 척을 수, 수주를 했죠. 그래서 올해 목표의 육십오 퍼센트를 좀 달성을 하면서 아무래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삼성중공업은 실적 발표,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했었죠.
네.
아무래도 이제 유상증자, 그다음에 이제 감자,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악재로 좀 작용을 하면서 오월 육일 날 이제 오천육백 원 정도까지도 주가가 이제 급락하는 모습이 좀 나타났습니다. 근데 이제 지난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씩 좀 개선되면서 좋아지는 이제 모습들이 어, 발생을 하고 있다. 이제 이 부분도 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, 어, 수주 잔고가 지금 점진적으로 좀 증가되는 건 좀 긍정적인 것 같고요. 사실상 이천십이 년 이후에 가장 많은 수주, 어, 지금 잔고를 조금 기록을 하고 있다. 이제 이 부분도 좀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작년 수주 목표치를 오늘 올해 지금, 어, 지금 현재로서 좀 유월 달, 아직, 어, 유월 일일이죠. 어, 지금 반이 지나기 전에 좀 달성을 했기 때문에 올해 수주 기대감이 상당히 좀 크다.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거는 좀 차트 보시면서 간단하게 조금 말씀드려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, 어, 중요한 거는 지난번에 뭐 감자와 유상증자 이슈가 있었던 자리죠.
네.
그러니까 여, 이 부-, 구간이 사실상 굉장히 좀 두터운 매물대입니다.
네.
그래서 현재 오늘 같은 경우도 주가가 올라갈 때 매물이 나오고 올라갈 때 매물이 나오고 이제 이런 모습들. 그러니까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좀 깔끔하게 양봉이 뽑히는 모습이고, 어, 현대중공업이라든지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흐름이 괜찮거든요. 근데 이제 삼성중공업은 아직까지는 매물 부담이 조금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오히려 갖고 계신 분들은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 구간이지만 신규로 보실 분들, 그러니까 나는 조선업종이 좋아서 신규를 좀 봐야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제 이 삼성중공업 이 아니라 다른 쪽에 대한 좀 관심을 가지시는 게 지금은 좀 맞지 않나, 이제 좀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 자리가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매물 부담이 조금 덜어지는 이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제 칠천 원이 넘어간 이후의 흐름이 좀 중요하다. 하지만 지금은 칠천 원 전까지는 매물 부담이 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자, 이어서 홍의진 대표님의 종목 리뷰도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어, 지난번에 제가 쇼박스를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그 전에 이제 참 좋은 여행을 좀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참 좋은 여행을 리뷰를 좀, 어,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뭐 사실상 최근에 이제 여행주가 굉장히 좀 핫한 이제 그런 업종이죠. 코로나 확진자가 좀 줄어들고 어떤 산업에 대한 성장성의 기대감이 상당히 좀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미국 시장에서도 뭐 카지노 업종, 그 다음에 이제 뭐 크루즈 업종 이런 것들이 흐름이 좋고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흐름들이 좀 따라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참 좋은 여행 근데 조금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항권에서 살짝 좀 눌렀다가 바로 이제 상승이 조금 나오긴 했는데요. 현재 어제 이제 만 칠천오백 원 좀 기록을 했고 오늘 같은 경우는 망치형의 캔들을 좀 보여주는 이제 그런 모습이지만 조금 더 반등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하지만 지금처럼의 어떤 탄력적인 모습을 좀 기대하시기보다는 조금씩 올라가면은 분할 매도로 좀 전략적으로 어, 물량을 좀 줄여가는 이제 그런 전략으로 보신다면 아직까지는 살아있지만 크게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자리가 아닌가 그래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앞으로의 전망은 좀 보수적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내일장 간판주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, 시장에서는 사실상 많이 오른 건 조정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다음에 많이 빠진 것 중에 좋아질 수 있는 것들은 오히려 매수가 들어오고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. 지난주 말씀드렸던 쇼박스도 사실상 그런 맥락이죠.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오늘 이야기 드릴 건 이제 오이솔루션이라고 하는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입니다. 통신장비 업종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 년 실적이 사실상 굉장히 좀 부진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보다도 매출액이 한 절반 정도는 대부분 좀 감소하는 모습들이 좀 발생을 했어요. 그러니까 그 이유는 통신사들이 투자를 지연시켰기 때문이다라는 거죠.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영향이 조금 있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는 통신 삼 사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좀 기록을 하면서 어느 정도 영업이익이 조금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이제 투자 가능성이 좀 높아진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미국에서도 이제 인프라 투자. 그러니까 결국에는 최근에 보시면은 뭐 전기차나 자율주행 자동차, 특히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이쪽에 대한 투자가 좀 전 세계 기업들이 좀 많이 좀 증가시키고 있는 그런 추세거든요.
네.
자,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초고속 인터넷은 필수인데 투자가 너무 지연되면 그 산업 자체도 다 같이 어, 지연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서서히 산업이 커질 가능성, 그러니까 즉 투자가 다시 재개가 돼서 매출액이 증가할 수만 있으면 오히려 주가는 여기서 좀 좋은 모습을 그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측면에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차트를 보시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.
음.
어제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십일선을 돌파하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.
네.
오늘 같은 경우도 매물이 좀 나오긴 했지만 막판에 거의 이제 고점 마감이 됐어요. 이제 중요한 건 많이 빠진 종목 중에서 좋아질 수 있는 것, 그러니까 즉 투자 재개 가능성이 좀 있다라면 우리는 조금 이 구간을 부담 없이 보셔도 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상 오늘 스펙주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다가 하한가하는 종목들이 좀 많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많이 올랐으면 그만큼 부담스러울 수 있는 종목들이 많아진다라는 건데 최근에 시장에서는 그런 종목들이 하나둘씩 좀 눈에 띄기 시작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오히려 조정을 좀 충분히 받았다라는 종목들이 있다면 우리는 이제 그 종목에 대한 업종에 대한 관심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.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오이솔루션이기 때문에 현재는 근데 이제 아직까지 명확한 추세를 만들어내기는 좀 어려운 자리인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앞으로는 추세가 조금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현재는 오만 원까지는 좀 기대를 해보고요.
네.
그다음에 손절 라인은 전저점 삼만 구천 원 이탈이 되면 그때는 좀 리스크 관리하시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